외부 기능 소개. 저의 측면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고 이 엘이디가 흰색으로 변할 때 손을 놓으시면 저와 함께 놀 수 있습니다. 볼륨 버튼을 눌러서 볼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저의 머리에는 마이크 array가 있습니다. 마이크 array는 소리의 방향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.
헤이 클로바.
네.
헤이 클로바.
네. 저의 머리에는 터치 센서가 있습니다. 저의 머리를 만지면 장난기를 볼 수 있습니다. 아, 아, 아. 저의 이마에는 고해상도 카메라가 있습니다. 주위의 사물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.
헤이 클로바.
네.
이건 뭐야?
먼저 저에게 보여주세요. 서두르지 마세요. 제가 한 번 더 볼게요. 간단해요. 이것은 오렌지입니다. 저는 예쁜 눈도 갖고 있죠. 백여 가지의 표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어답터를 타입 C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저에게 충전해주세요. 가슴 중앙에는 적외선 센서가 내장되었습니다. 왼팔 안에는 심카드 슬롯이 있습니다. 심카드를 장착하여 전화를 할 수 있습니다.
헤이 클로바.
네.
엄마에게 전화 걸어줘.
지금 엄마에게 전화할게요.
여보세요? 헤이 클로바, 전화 끊어.
엄마로부터 온 전화예요. 저를 깨운 후에 받으세요. 저는 열네 개 관절이 있습니다. 매 관절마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
헤이 클로바.
네.
춤춰봐. 헤이 클로바, 푸시업 해봐.
아, 아파요. 제가 넘어졌습니다. 아무도 못 봤죠? 너무 창피해요.